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 다시 한번 구속을 면했습니다. 법원은 여전히 혐의에 다툼의 여지가 있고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밝혔는데요. 내란 선동 혐의를 받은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구속도 불발됐습니다. 구승은 기자입니다.
서울중앙지법 남세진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내란 중요임무종사와 직권남용 혐의를 받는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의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법원의 판단에 존중하고 감사드립니다. 저희 입장은 변화가 없습니다.
남 부장판사는 종전 구속영장 기각 결정 이후 추가된 범죄 혐의와 수집된 자료를 종합해봐도 여전히 혐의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까지 확보된 증거와 수사 진행 경과, 일정한 주거와 가족관계, 경력 등을 고려하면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내란 특검이 한 차례 구속영장 기각 이후 추가 압수수색과 관련자 조사를 거쳐 영장을 재청구했지만 법원에서 또다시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 특검은 특히 12.3 비상계엄 해제 이후 열린 당정대회의 논의사항이 담긴 박 전 장관의 업무수첩과 휴대폰 포렌식에서 찾은 권한남용 문건 관련 파일 등을 제시하며 박 전 장관이 계엄을 정당화하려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박 전 장관은 위법한 지시가 없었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 최후 진술을 통해 계엄을 막으려 했는데 막지 못했다, 피해를 끼쳐 죄송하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검팀은 추가 조사 없이 박 전 장관을 재판에 넘길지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황교안 전 국무총리도 구속을 면했습니다.
남세진 영장전담 판사의 영장기각 사유가 위법인지 몰랐다인데요. 그런데 박성재 피의자의 최후 진술은 위법인지 몰랐다란 말이 성립이 안 됩니다. 관련 영상 함께 보시죠.
박성재 장관 영장 기각 있잖아요.
예. 네, 기각됐어요. 재차 기각됐습니다.
이거 진짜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말이 안 되죠. 1차 기각 때도 말이 안 되는데 1차 예.
그때도 불법인지 몰랐다. 이게 말이 되나고. <laughs> 법무부 장관이.
1차 기각 때 논리가 더 강화됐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추가 수사에서 추가 증거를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위법성 인식이 없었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했어요.
업무 수첩을 냈잖아. 업무 수첩을 냈. 깜짝 놀랐는데. 업무 수첩 진짜.
아, 참. 저는 내란 특검을 했거든요. 그래서 12월 4일 날 이 네 명의 내란의 헤드들이 그냥 안가에서 모였어요.
그랬죠.
여기에서 거짓말 엄청 했거든요. 송년회 했대, 송년회. 12월 4일 날, 그날.
그랬죠. 그렇게 말했죠.
그랬었는데, 그리고 수정방까지 들어갔던 것까지 우리가 다 파악을 했는데, 근데 거기 가기 전에 개엄 정당화 문건을 읽고 간 거 아니에요.
예.
그것도 자기가 수정하고 수정하고 수정해가지고 들고 간 거 아니에요.
그걸 들고 왔잖아요. 들고 왔죠. 예.
그럼 그 얘기를 했지 무슨 얘기를 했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걸 삭제했단 말이에요. 이 증거인멸이라는 게 명백한데도 불구하고.
그 업무 수첩도 나오잖아요. 업무 수첩 띄워봐 주세요.
그러니까.
다시. 업무 수첩 보면은 첫 번째가 내란 정당화고 두 번째가 특검 수사, 내란.
그러니까 사퇴도 안 되고 탄핵도 안 되고 특검 수사, 내란 수사 안 된다는 거. 내란이면 현직 대통령도 소추가 되니까 내란이어서는 안 된다.
맞아요. 맞.
저 얘기를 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란의 불법에 대한 인식이 저때 있었으니까 저런 회의를 하지.
그러니까 계엄의 헤드인 게 맞아요. 이 이후에 어떻게 하지?
핵심 내란 종사자죠. 핵심. 그것도.
예.
그러니까 사실 12월 3일로 돌아가도 저건 12월 4일 날 작성된 12월 3일 날 돌아왔을 때 전시 기타 이에 준하는 사변이 있었냐고요.
네.
없었잖아요.
없었죠.
행안부 장관 앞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전시 기타 이에 준하는 사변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경찰로 통제가 안 되는 상황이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행안부 장관이 뭐 경찰 출동시켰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었잖아요.
무정부 상태도 아니고.
예. 근데 군이 들어가고 있었잖아요.
네.
근데 불법성을 몰랐다.
그리고 첫 줄에 국회를 막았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국회로 또 군대를 집어넣고.
그러면 뭐, 아유, 이거 법대 1학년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1차 영장 청구 기각 이후에
요즘 법대 안 가도 압니다.
예.
그 박성재 장관 휴대폰 포렌식까지 되면서 거기에서 아까 그 윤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문건이 이제 확인하고 안가 회동했다라는 것까지 다 밝혀지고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졌어요. 또 이제 통상 업무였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UFS 그러니까 을지 자유의 방패 훈련과 관련돼서 통상적인 지침이었다라고 했는데 그 관련 지침들을 확인해 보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도 확인되고 그러니까 1차 영장 기각 이후에 새로운 사실들과 자료들이 확인됐고 저희가 보기에는 증거인멸 우려가 굉장히 농후했거든요.
그러니까. 네. 다 거짓말 아닙니까? 그냥. 네. 네.
그래서 어제 오히려 영장 기각이 굉장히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아니, 첫째도 안 되고 두 번째도 안 되는데, 그래서 이제 얘기하는 게 통상 업무라고 했잖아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박성재 장관이 그 보안 손님으로 일찍 불려 들어가서 용산에 거기서 나온 다음에 막 여러 가지 지시하지 않습니까? 회의하고. 그게 꼭 그 대법이 계엄 당일날 회의한 것처럼 그런 회의를 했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박성재 장관이 내란 주임무 종사가 되면은 대법에서 회의한 것도 내란 주임무 종사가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조희대 사법부가 빠져나가려고 박성재를 살려준다.
아, 쟤네
그런 얘기가
그런 얘기가 있죠.
살려주고 나도 산다.
그리고 또 국민의힘 의원들도 그러면 살 수 있어요.
그렇죠.
계엄이 불법인지 그 당시 몰랐다.
그때 몰랐다.
예.
통상적인 업무를 했다.
근데 황당한 건 뭐냐면요. 이 영장실질심사에서 마지막 10분간 박성재가 직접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막으려고 했으나 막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laughs> 네,
잠깐.
불법인 걸 아니까 막으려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불법이 그렇지.
지 입으로도.
불법. 그렇지. 앞뒤가 안 맞잖아.
앞뒤가 안 맞잖아요.
자기는 불법이 아닌 줄 알았다고 그랬는데 왜 막아?
막으려고 했는데 막지 못했다. 국민께 죄송하다.
야,
왜 위법인지 몰랐는데 왜 막으려고 그래요?
계엄, 그거에 대해서 계엄 직후에 법무부에서 고위직들을 모았잖아요.
네,
네.
거기에 법무부 감찰을 불렀잖아요.
네, 감찰.
그 감찰이 이거 아닌 것 같다라고 하고 나가버렸잖아요.
법무부 회의에서 당연히.
퇴장해버렸었잖아요. 예, 근데 그 회의의 내용이 이게 불법이고 위법이고 여기에 대한 대응이 아니라 이것을 진행하기 위한 대응으로 보여서 자기는 아닌 것 같다라고 했더니 그럼 나가라 라고 했다라고 진술을 했잖아 이미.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때도 이미 불법을 주장한 사람이 있었는데, 근데 판사가 아이고 불법인지 몰랐지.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laughs> 풀어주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말이 꼬이는 거예요.
네.
예.
예, 꼬이는 거죠.
일관성의 논리가 안 되기 때문에
사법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조희대 사법부가 작정하고 지금 이 사람들 영장을 기각시키고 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데 그 이유가 자기들도 똑같은 이유로 수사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같은 맥락에 연결돼 있죠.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추경호, 나경원 이런 사람 다 똑같은 논리예요.
네. 다 연결돼 있죠.
예. 만약에 그날 계엄이 불법이었다는 걸 알았는데도 해제 표결에 추경호가 의원들 동원하지 않았다. 그럼 바로 바로 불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경호도 지금 추경호 의원도 영장 기각될 위험이 굉장히 높죠.
예.
똑같은 논리를 적용할 가능성이
똑같은 논리로. 예.
정당 해산도 될 만한 사유인데.
그러니까 내란 청산의 그 가장 중요한 길목을 조희대 사법부 몇몇 판사가 맡고 있다.
네. 예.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맞습니다.
1차 영장 기각 사유가 지금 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방어 논리로 얘네들이 그걸 이제 계속 내세우고 있어요.
네.
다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법사위 보면은 뭐, 예.
어느 순간부터.
어느 순간부터 황교안 영장 기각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예, 예. 예.
황교안도 아, 나 내란 아니라고 생각해.
이 현상과 이 흐름에 대해서 과거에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직권남용에 대한 판례를 조금씩 계속 변경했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최종적으로 변경된 판례를 적용해서 양승태를 무죄로 해줬어요.
그러니까 그런
아마 그런 빌드업이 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 지금 홍상 기자 화가 난 것이, 아니 저도 한 윤석열 체포한다고 막 새벽녘에 우리가 잠 못 자고 막 체포됐나 쓱 보고 그때 있잖아요. 그때하고 비슷한 느낌이더라고, 어제 밤에.
그만큼 중요한 사람 박성재는
중간중간에 깼어. 그러면서 영장 왜 이렇게 안 나오나 안 나오나 봤거든?
1시 좀 넘어가지고.
내가 기각된 거 보고 나서 왜 그대로 또 잘 못 들었냐면은 황교안도 지금 기각되겠네. 똑같은 맥락이니까 그 불법성을 다투면, 그러니까 계엄의 불법 인식을 다투면 다 지금 날아가는 거야. 기각이야. 계엄 불법인지 몰랐지. 사법부도 그랬었기 때문에 그날 회의를 했던 거야. 이렇게 연결되는 논리 아닌가? 지금? 그죠? 끄떡끄떡만 하지 마시고. <laughs>
나 맞다고 생각해요. 자기네끼리 이건 합법이라고 생각하고 전제하고 회의했다는 게 대법원의 태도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계엄령이니까
그러니까 이건 합법인데, 합법인데 우리가 시킨 대로 해야지 당연히 이제 이렇게 생각을 전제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살려면 이 박성재의 논리를 인정해주지 않으면 법원이 살지가 못해요.
자기들도 회의했으니까. 조희대 사법부도 계엄 당일날 회의를 했으니까.
그래서 지금 그러는 그렇지, 회의했으니까. 그때는 특히 조선일보하고 채널A에 나오는 그 기사를 보게 되면 합법을 전제로 다 재판권 넘기려고 자기네는 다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건데, 그러면 자기네들까지도 위법성 인식이냐 이거 가지고 걸릴 수가 있다고.
따르기로 했잖아. 그렇지. 박성재가 가면 자기들도 내란 종사가 되는 거지.
자기네도 걸려요. 그렇지.
관저에서 퇴거하던 윤석열 전 대통령은 대학교 점퍼를 맞춰 입고 일렬로 서 있는 학생들에게 가장 먼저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1시간 반 전쯤 지지자들의 입에서 뜻밖의 말이 나왔습니다.
대통령실 쪽에서 저희 와달라 이렇게 뭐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앞쪽에 배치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청년 세대가 윤 전 대통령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모습처럼 보이도록 사전 기획한 걸로 의심되는 정황이 포착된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 슬로건을 인용한 대한민국을 다시 위대하게라고 적힌 붉은 모자를 쓰고 지지자들과 악수와 포옹을 반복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윤석열에 다 이기고 돌아왔다라고 했던 말이 조희대를 두고 했던 말은 아닐까요?